홍산문화 유적지에서 발견된 옥기는 한민족의 신앙 체계와 유사성을 보인다. 홍산문화 유적지에서 발견된 여신상은 초기 한민족의 신앙 형태를 반영하는 것으로 추정된다. 요하 문명은 황하 문명보다 앞선 신석기 문명으로 고조선의 원류와 연결될 가능성이 있다. 홍산문화 유물은 고조선 건국 이전에 한민족 형성의 중요한 단서를 제공한다. 옥기와 여신상 등의 유물은 고대 동북아시아의 문화교류를 보여주는 중요한 증거이다. 고고학적 발견은 한민족의 기원과 초기 국가 형성에 대한 이해를 넓히는 데 기여한다. 하가점 문화유적에서 발견된 토기와 무덤 양식은 고조선과의 직접적인 연결을 시사하는 중요한 증거이다. 홍산문화재단 유적과 하가점 문화의 알타리형 무덤은 단군 신화 속 제천 문화와 유사한 패턴을 보인다. 토기 문양과 제작 기법 분석을 통해 하가점 문화와 고조선 문화 간의 기술적 연관성을 확인할 수 있다. 무덤 구조와 매장 방식 비교 분석은 하가점 문화와 고조선 지배 계층 간의 문화적 교류를 암시한다. 하가점 문화 유적은 고조선의 기원과 발전 과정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자료를 제공한다. 요하 지역 고대인의 DNA는 현재 한민족과 높은 유전적 일치성을 보인다. 비파형 동검의 기원지는 요하 문명 지역과 일치한다. 치우천황의 활동 무대는 요하 지역을 중심으로 전개되었다. 고구려와 부여, 건국 신화는 요하 지역과 지리적으로 연관되어 있다. 한국 고대어에는 요하 문명의 언어 흔적과 유사성이 존재한다. 요하 문명은 한국사의 형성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높다.